안녕하세요. 저는 별밤지기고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Tiny Epic Galaxies Blast Off란 게임이고요. 네, 타에갤이라고 많이 아시죠? 저는 그 게임을 해본 적은 없는데 해외 리뷰어들이 좋은 평가를 했고, 그리고 타에갤보다 좀 더 간략화되고 밸런스를 좀 잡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 모임 동생이 구매를 해서 해봤는데 아주 괜찮았습니다. 저도 이번에 구매를 하게 됐고요. 여기 보면 이 게임은 뭐 다이스를 올린 게임이에요. 여기 다이스 트레이도 제공하고요. 이렇게 튼튼하게. 자, 게임 세팅을 설명해드리면 지금 3인플 세팅으로 했는데 여기 보면 빨간색을 이렇게 채워놨어요. 이건 안 쓸 거고 3인플 세팅을 보면 이렇게 행성들을 3인플이니까 3개 깔고 2개를 깝니다. 2인플일 때는 4개가 깔리겠죠. 그리고 4인플일 때는 6개 깔리겠죠. 그런 식으로 깔리고요. 이게 여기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스타팅 플레이어를 한 명 정합니다. 그러면 starting player marker를 계속 여기 놔두는 거예요. 여기 막 놔두는 거고, 이 게임의 테마를 먼저 얘기해주면 간단하게 우리가 이런 행성에다가 로켓을 보내서 이거를 콜로니아 하는 거예요. 콜로니아해서 가져오면 가져와서 밑에다 끼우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끼우면 여기 이 스타가 점수란 뜻이에요. 그래서 7점을 먹는 거고, 그리고 자기 이런 갤럭시 시스템을 개발할 수도 있어요. 개발하면 여기도 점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 점수의 합이 21점이 넘으면 종료 조건이 발동이 되는데, 제가 스타팅 플레이어 여기잖아요. 그러면 한 턴씩 동등한 턴을 가지고 끝나요. 이분이 게임을 끝냈다면 노란 거에서 끝나겠죠. 시계 방향을 도니까. 이해하셨죠? 얘가 끝냈다면 게임이 그 즉시 끝나겠죠. 21점 만들었다 그러면. 이해하셨죠? 이렇게 되고, 그렇게 승점을 많이 내면 이기는 게임이다. 좀 레이싱 요소도 있고요. 네, 계속 설명을 이어가면 세팅을 보면, 세팅을 이어서 하면 개인 보드판을 볼게요. 두 개를 여기 놔두고요. 로켓을. 그리고 로켓이 표시된 데다 놔둡니다. 3 써있는 데다 놔두고 4 써있는 데 위에다 로켓이 있죠. 여기다 놔둡니다. 그리고 슬라이더를 첫 번째에 놔두고, 그리고 여기 번개 표시가 있죠. 2에 놔두고, 여기 이 문화 표시라는데 문화를 1에 놔둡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게임을 시작하고요. 게임은 간단해요. 주사위를 몇 개 던지냐 보면 나와 있어요. 여기 4개 던지라 나와 있죠. 주사위 표시가 있고, 로켓 보이는 2개란 뜻이고 점수는 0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4개를 던져서 액션을 하면 됩니다. 선플레이어부터. 그러면 액션, 이걸 던집니다. 이렇게 하면 나오겠죠. 이거를 내가 이걸 가져와서 원하는 순서대로 이 액션 베이라는 곳에 놔둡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하고 이 액션을 하고 놔두고 이 액션을 하고 놔두고 이 액션을 하고 여기 놔둬도 여기 놔둬도 되고 여기 놔둬도 됩니다. 자, 여기 놔둘 때는 에너지와 그리고 문화가 하나 소모돼요. 이런 식으로 하나 소모하고 여기다 문화나 아니면 얘를 하나 소모해서 이걸 원하는 면으로 바꿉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이 액션을 합니다. 중간에 아무 때나 해도 돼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거를 하고 시작해도 되고 중간에 이걸 해도 되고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거 놔두는 순서는 중요하겠죠. 이렇게 놔뒀다고 쳐요. 그러면 이렇게 액션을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다른 플레이어들은 기회가 주어져요. 만약에 자기가 문화 포인트가 하나라도 있다면 하나를 소모해서 이 노란색 지역이 있잖아요. 여기 1, 2, 3가 컨버터 지역이 노란색으로 돼 있죠. 여기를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모방을 할 수가 있어요. mimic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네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하나를 쓰고, 내가 쓰는 게 아니겠죠. 하나 쓰고 하나를 써서 이거를 그대로 액션을 하는 겁니다. 얘도 하나를 써서 액션을 할 수 있겠죠. 근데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안 써도 됩니다. 옵션입니다. 어디까지나. 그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턴이 계속 진행이 돼요. 그러면 각각의 주사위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겠죠. 턴 구조를 봤으니까. 자, 그러면 주사위를 보면 <clears throat> 주사위는 이렇게 6개가 있고요. 최대 6개까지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해하셨죠? 이렇게 되고 처음 거를 볼까요? 처음 걸 보면 제일 중요한 게 콜로니에 이런 행성에다가 자기 우주선을 보내는 거예요. 로켓을 보내는 건데 여기 놔두면 로켓을 보내면 됩니다. 로켓을 어디다 보내냐면 원하는 데다가 보내는데 이 지표면에 놔두면 여기에다 놔두시면 돼요. 이렇게 행성 위에다가. 아니면 이런 오빗에 놔둡니다. 오빗이라고 궤도에 놔둡니다. 행성 궤도에 놔두면 1이 아니라 처음에 여기에 놔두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 <clears throat> 놔두는 데 규칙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리면 이 로켓은 각각 하나씩만 놔둘 수 있어요. 이렇게 행성 표면에도 하나, 이렇게는 못 놔둬요. 오빗에도 하나, 이렇게 두 개 못 놔둬요. 이해하셨죠? 최대 두 개 놔둘 수 있는 거예요. 행성에는 표면 하나, 오빗 하나. 그리고 다른 애들도 당연히 들어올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겹쳐서 놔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행성을 이용해서 만약에 내가 행성을 이용해서 딴 데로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얘가 이걸 썼다 그러면 근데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할 수 있어요. 여기나 여기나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이동하거나 이렇게 이동하거나 딴 행성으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자기 본부로 돌아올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걸 꺼냈네요. 이해하셨죠? 그런데 자기 행성에서 자기 표면으로는 못 가요. 이게 중요한 룰이죠. 이렇게는 못 갑니다. 여기서 이렇게도 못 가고 역으로도 안 되고요. 이해하셨죠?
그거 기본적인 룰만 아시면 돼. 이 지표면 이 로켓을 어떻게 보내나 이 액션에 대해서 잔룰만 알면 이 게임은 거의 잔룰이 거의 없고요. 이게 끝입니다. 거의 끝나고요. 되게 간단하죠. 자, 이걸 왜 하느냐? 이런 걸 왜 보내냐? 그러면 왜 보내는지 보냐면 이런 여기 뭐 행성들의 각 얻을 수 있는 자원들이 있어요. 얘는 에너지를 얻을 수 있고 여기는 문화를 얻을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 행성에 제 로켓이 몇 개 있죠? 두 개 있죠? 그러니까 최대 한 개에서 두 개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막 이런 데 보내면 이렇게 보냈잖아요. 이렇게 세 개가 있잖아요. 그럼 문화, 이 에너지를 쓰면 에너지 자원 세 개를 얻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세 개를 이렇게 얻는 거예요. 이해했죠? 아, 그리고 중요한 게 프리 액션이 있는데 이 번개는 뭐냐면 내가 사용하지 않는 주사위를 만약에 두 개를 안 썼잖아요. 주사위를 모두 재굴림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 에너지를 쓰고 재굴림해서 reroll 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문화는 따라가는 기능이고, 죄송합니다. 그걸 빼먹었네요. 그렇게 해서 다시 돌아갈게요. 에너지는 에너지 자원 3개를 얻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이해했죠? 그리고 문화는 문화를 얻는 겁니다. 간단하죠? 문화 자원을 얻는 겁니다. 문화 내 로켓이 있는 개수만큼. 그렇게 해서 에너지와 문화를 얻고요. 이렇게. 그러면 또 두 가지가 더, 세 가지가 더 남았죠. 주사위 면을 보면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보면 이거는 기술 행성에 대해서 이런 거를 등급을 올립니다. 그렇죠? 끝까지 가면 어떻게 되냐? 얘는 기술이고 얘는 생명이에요. 생명 행성. 그러면 생명을 올리면 하나씩 이렇게 올라가겠죠? 이해했죠? 그렇게 해서 이게 끝까지 먼저 간 사람이 이 카드를 가져가서 얘가 가져갔다고 칠게요. 여기 화면이 보여주기 좀 안 좋아서 얘가 가져왔다 치면 이렇게 놔둡니다. 헷갈리니까 만약에 얘가 이렇게 가서 먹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도 이렇게 올라와야 되겠죠? 먹으면 이 위에 있던 모든 로켓은 다시 자기 본부로 돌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 이걸 먹게 됩니다. 그 밑에 탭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은하 표시 있는 데 있죠? 여기다가 탭을 하고요. 그렇게 하면 모든 액션이 끝난 건 아니고 하나가 더 남았죠? 이 표시가 있잖아요. 이 표시는 뭐냐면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그게 이런 행성들을 가져온 바로 즉시 이걸 카드를 깝니다. 섞은 거를 덱에서 이렇게 몇 개가 내가 행성을 모았단 말이에요. 식민지 왔단 말이에요. 행성들을. 그러면 자, 이거를 내가 사용했단 말이에요. 여기다 에너지를 하나 소모해서 원래 문화였는데 이걸 썼어요. 그러면 이 셋 중에 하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여기, 여기. 그러면 행성을 가져올 때는 이런 기능들이 추가적으로 생겨요. 그래서 셋 중에 뭘 할 것인가, 이 기호를 이용해서 쓸 수 있다. 보면 첫 번째 것만 아시면 돼요. 나머지는 맨 끝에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돼서 이걸 쓰면 뭐냐면 이 등급을 슬라이더를 위로 올릴 수 있어요. 슬라이더의 기능은 점수 주고 로켓도 중간에 늘려주고 그리고 주사의 개수도 늘려줍니다. 나는 주사위 6개를 쓰고 싶어. 그러면 몇 개가 필요하냐면 자원이 에너지나 문화의 자원을 4개를 소모해야 돼요. 4개라 써있죠 여기. 그래서 4를 쓰시면 이렇게 하나 올라갑니다. 그쵸? 4개를 합해서 4개를 못 써요. 그래서 에너지 4개를 이렇게 줄이고 하셔야 됩니다. 문화 4개를 줄이든지 뭐 이거 2개 이거 2개 이렇게 합해서 못 씁니다. 둘 중에 하나를 다 내리셔야 돼요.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거의 다 설명했고요. 그러면 이걸 쓰든지 이걸 쓰든지 이걸 쓸 수 있다 했잖아요. 이 기능에 대해서 아시면 이 게임은 다 끝이에요. 근데 이 기호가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맨 rulebook 끝에 뒤에를 보실까요? 참고로 하시면 때려 볼게요. 자, 기호에 대해서만 아시면 되거든요. 보면 초점이 잘 안 맞는데 첫 번째 거 보면 그냥 이런 거는 에너지를 얻어라. 그리고 문화와 에너지를 얻어라. 뭐 그런 뜻이고요. 이걸 보시면 여기는 보면 왜 이렇게 흐리지? 아, 여기 좀 낫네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어드밴스, 이걸 올려라, 이런 걸 올려라는 거겠죠? 뭐 기술을 2개 올려라, 이거는 그런 거고, 이거 세 번째 거는 보면 기술과 아니면 그 식량 중에 택해서 삶 중에 택해서 올려라. 뭐 나 삶을 올릴래, 올릴 수 있고요. 그런 뜻이고요. 이거는 뭐냐면 다른 플레이어들한테 에너지를 줘라. 이게 무슨 소리냐. 그리고 다른 플레이어한테 다른 그 레벨을 올려라. 그 뭐지? 테크닉과 그리고 3이래. 생명 트랙을 올려라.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면 보통 이런 남들한테 좋은 걸 주는 거는 문화 하나를 주고 내가 이걸 올린다는 뜻이에요. 무슨 혜택을 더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해했죠? 네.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 그래서 남한테 주는 것보다 내가 더 이익이 많은 카드들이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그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내 에너지 하나 얻고 뭐 이득을 더 받겠죠. 에너지 2개를 얻고 콜로니를 빨리 만들 수 있겠죠. 2개를 올리니까 이런 식으로. 이건 나쁘진 않네요. 이렇게 되고 뭐 이런 식이에요. 이걸 하나 내리고 뭐 다른 기능을 더 주겠죠. 그리고 이게 중요한데 주사위를 하나 내가 액티브 안 된 게 있단 말이에요. 주사위를 안 쓴 게 있단 말이에요.
주사위 하나 안 쓴 거, 쓰지 않고 뭐 다른 기능을 하는 거겠죠. 5개가 있는데 inactive 된 거를 하나 안 쓰고 딴 걸 뭐 쓰라는 얘기예요. 예, 이렇게 되면 게임이 끝나게 되고요. 아까 종료 조건은 처음에 말씀드렸고요. 이 게임은 되게 간단하고 심플하고 <laughs> 재밌습니다. 의외로 이 주사위를 선택하는 재미가 상당히 깔끔하고요. 고민하는 재미가 참 좋아요. 레이싱 요소도 좋고 뒤집을 수 있는 그런 요소도 많고요. 하다 보면 저 이 게임을 한 두세 번 했는데 할 때마다 다들 좋은 평을 줘서 구매를 하게 됐고요. 일단은 이 주사위를 얻는 것부터 어느 것부터 놔둘까, reroll을 할까, 문화 따라가기도 재밌고요. 이 선택이 재밌습니다. 저는 이 전후 관계에서 엄청나게 게임이 많이 바뀌거든요. 막막해 보여도, 그리고 또 이게 이동이 가능하다는 걸 항상 이해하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완전 막힐 것 같아, 주사위 운이. 근데 뚫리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이걸 이동시키면 이런 식으로 다른 행성으로. 그렇게 해서 타개책도 있고 되게 잘 만든 게임이에요. 그리고 reroll도 재밌고 이 컨버터 기능이 되게 파워풀하죠. 이런 걸 하면 원할 때 즉시 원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자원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하다 보면. 기본적인 느낌은 판타스틱 팩토리와 비슷한데 되게 간략된 버전인데 재미로 보면 저는 이게 더 호흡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기호들로만 돼 있거든요. 판타스틱 팩토리는 익숙해지면 모든 게임들이 다 편하겠지만 처음에 하면 그 기호도 익숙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글도 읽어야 되고 이게 무슨 뜻인가 해석을 해야 되고 그런 게임 중에 테포마를 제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제가 유로 게임 좋아하는 게 대부분 이렇게 기호화 돼 있고 아니면 flavor text는 괜찮아요. 내가 flavor text는 내가 이 게임을 하는데 사고를 하는데 어떤 논리적 사고를 하는데 방해를 주지는 않잖아요. 최소한. 그래서 그 정도는 괜찮고요. 기호화로 되는 게임을 좋아하고 거의 다 그런 <laughs> 게임만 구입한 것 같아요. 유로 게임도 그런 식의 게임을 좋아하고요. 그래서 뭐 읽어야 된다는 거를 되게 귀찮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읽고 이걸 해석해야 돼 다시. 아, 이게 맞나? 그런 룰말을 할 때도 조금 고통스러운 부분도 있고요. 아무튼 그 테포만 엄청 좋은 게임이지만 저랑 맞지 않다. 그런 부분에서 저랑 아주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크노바도 구매를 너무 싸게 나왔지만 이번에 싸게 나왔다고들 하지만 구매를 안 했어요. 제 게임이 왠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 너무 평이 좋으니까 해보고 싶더라고요. 글도 많이 읽어야 되고 그것도 <laughs> 언제 해보고 싶네요. 네, 간단하게 끝에 타이니 에픽 갤럭시 블라스트 오프 리뷰도 해봤고요. 네, 해고하실 때 정말 강추드립니다. 예. 단점은 뭐냐면 생각보다 플레이 타임이 오래 걸린다. 50분이 넘을 때도 <laughs> 많아, 50분이 넘을 때도 있고요. 여기 30분에 45분에 써 있는데 과연 조금 걸리는 것 같아요, 게임이. 왜냐면 이 주사위를 놔두는데 되게 즐거운 고민들이 <laughs> 많거든요. 그리고 또 제 생각이지만 플레이어 카드 깔린 거에 따라서 시간도 많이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30분을 믿고 했다가는 아, 30분 남았는데 이거 돌릴까 하다가는 게임이 안 끝날 수 있다 <laughs> 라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2배, 1시간도 걸릴 수 있다, 이 게임이. 최대 59분까지 걸린 것 같아요. 제 기록에 보면. 기억에 맞다고 하면. 예, 그래서 좋은 게임이고 강추를 드립니다. 네. 예, 네, 룰 설명부터 간단한 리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